네, 안녕하십니까. Rick Kim 강사입니다. 예, 아이엘츠 specialist Rick Kim 강사가 이렇게 다시 유튜브 채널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토픽은 무엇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이 영상은 무조건 educationally beneficial, 즉 어, 교육적으로 되게 이득이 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번 고민하는 것 중 하나가 어떤 식으로 영양가 있게 집어넣으실 수가 있을까, 여러분들의 이런 두뇌 그리고 머리에 고민하던 중 오늘 토픽은 아주 조금 신선한 걸 하나 준비했는데, 제가 강의 경력이 아이엘츠만 칠 년 이상이에요. 네, 칠 년 이상이고 따로 이제 아이엘츠 공부한 것만 해도 십오 년 이상을 공부를 했거든요. 다 물론 대학교 때부터. 그래서 여러분들을 이제 첨삭하면서 이제 칠 년 동안 강의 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네, 바로 스피킹의 pronunciation, 즉 발음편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 발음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listening의 dictation에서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실제적으로 스피킹 할 때 채점관 앞에서 발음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수강 대상은요, 이제 아이엘츠를 앞으로 시작하는데 스피킹이 좀 어렵다. 아, 그럼 발음만이라도 좀 챙겨보자. 자, 두 번째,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어, 누군가 나를 발음 교정을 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이 발음이라도 알고 가자. 자, 세 번째, 이제 고득점 영역인데요. 이제 나는 이제 수업을 듣기 전에 아, 이 발음만큼은 고쳐야겠다. 특히 칠 점 이상을 받는데 아, 문법이나 어휘는 좋은데 이런 부분들이 좀 약하다. 그래서 발음 부분들을 저랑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발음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많이 연습을 하고 녹음도 해줘야 되는데요. 이 릭이 바로 여러분, 릭김이 바로 여러분께 이 발음 교정을 위한 꿀팁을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팁은 약 열세 개에서 열네 개 정도, 여러분들이 특히 많이 틀리는 표현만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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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혀 지루하지 않게 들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스피킹에 바로 파트 일 문장이나 혹은 에세이 문장으로도 연결을 시켜 드릴 거니까요. 저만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네, 발음편 집중해 주시고요. 어, 저는 되게 직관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발음편이고요. 어, 발음은 총 열네 가지, 제가 강의 인생에서 예, 열세 가지에서 열네 가지 정도 여러분들이 특히 학생분들이 많이 틀리는 발음을 정해가지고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였어요. 이게 지금 제일 일 등으로 많이 틀리는 발음 중 하나인데요. 바로 TH 발음이에요. 그래서 I think, I think인데 I think라고 발음하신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이 발음은 왜 중요하냐면 많이 틀릴수록 감점 요인이 큽니다. 그래서 I think that throwing garbage on the street is, 그러니까 쓰레기를 버리는 것은, 이런 문장으로 만들 수 있는데 어떻게 발음해야 되냐? I think that 혀 다 내밀고 Think 토끼처럼 I think that throwing garbage on the street is so bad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정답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Throw 바로 던지다 혹은 I think 혹은 나는 생각했다 I thought 이런 형태가 돼야 되죠. 사려 깊은 thoughtful. 좀 과격하게 발음을 해주실수록 점수가 더 높아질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가볼까요? 연음 구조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P와 F 발음이 겹치면은 여러분들이 잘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바로 제일 대표적인 게 바로 perfect라는 단어인데요. Perfect. per와 F가 붙으면서 perfect로 발음하신 분이 많아요. Perfect 아니라요. Perfect. Perfect. Fact, fact. 그래서 윗니가 바로 위에 붙어서 fact로 발음을 해주시는 게 맞겠고요. 사실에 기반해서 in fact, perfect. 빨리 하시면 perfect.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어, 뭐 my glasses 아니면은 뭐 아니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my smartphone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my smartphone is so perfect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다음 거. 예, 이거 진짜 많이 틀립니다. 이거 집중하세요. 바로 convenient예요. 자, 편리한이란 뜻인데요. Convenient. V 발음은 V, V, V. 바로 윗니가 치면서 V 발음이 나와야 되고요. come be 아니고요. come be 아닙니다. Convenient. 자, 다음 거. Facility. 바로 시설물이란 뜻인데요. 여러분들이 특히 facility로 발음을 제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발음해 줘야 될까요? Convenient facilities. 따라해 보세요. Convenient facilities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re are lots of convenient facilities. 다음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요? Near my house. 그래서 there are lots of convenient facilities near my house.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것도 가볼까요? 자, 밑으로 내려와서 예, 바로 요 단어입니다. Familiar라고 발음을 많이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Familiar, 친숙한이라는 단어인데요. 바로 familiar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보통 문법상은 it's familiar with를 넣게 돼요. 뭐뭐와 함께 친숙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정할 때도 computer writing 아니면 네, 바로 뭐예요? 이 writing, paper based writing이라고 할 수 있죠. Paper based writing is familiar with me. Computer based writing is familiar with me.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표현이 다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familiar이란 단어 꼭 외워두세요. 많은 오인이 바로 family 때문에 여러분들이 familiar로 발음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familiar, familiar 아니라 familiar. 다음 거.
다음 겁니다. 바로 recommend라는 단어인데요. 잘못된 표현이 recommend예요. 바로 recommend가 아니라 발음 어떻게 한다? Recommend. 따라해보세요. Recommend. 자, 여기서 포인트에서 바로 문장으로 가볼게요. I recommend you to adopt healthy lifestyle. 바로 너에게 healthy lifestyle이 어떻게 해라? 받아들이기를 추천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면 더 쉽게 I recommend you to watch this movie 혹은 I recommend you to buy this item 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오케이? Competition 이었어요. 바로 경쟁이란 단어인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오인하는 게 바로 competition으로 발음을 하세요. 그게 아니라 competition, competition. 그래서 I participated in the soccer competition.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잘 들으실 수가 있겠죠. 자, 따라해 보시죠. I participated in the soccer competition last week. 다음 것도 가보죠. 이 Q 발음인데요. 유아이로 발음이 같이 연계되어 있는 발음들이 몇 개 있어요. 예를 들면 스피킹 파트 투에 많이 나오는 퀴즈 있죠, 퀴즈. 그건 이제 한국식 발음이고요. 유아이가 들어가면 quiz, quiz, quiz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바로 quiz, quiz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내가 담배를 끊었다. I quit smoking. 혹은 내가 퀴즈쇼를 봤다. I watch quiz shows. 그 다음에 난 요리를 먹는다. 이건 CU 발음으로 가는데요. 씨유아이입니다. Cuisine, cuisine. 그래서 바로 무슨 요리예요? Chinese cuisine, 중국 요리를 먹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한 문장으로 얘기를 해보죠. I love quiz shows and these shows introduce a lot of international cuisines. Cuisines. 뭐 거기다 붙여서 including Chinese, Korean, Japanese, and even Western. 뭐 이런 형태로도 계속 연결할 수 있겠죠. 이런 문장들을. 자, 그 다음 많이 틀리는 게 바로 뭐냐면요. 바로 access예요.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 이 표현은 많은 학생들 거의 백 명한테 첨삭을 해보면요. 거의 한 칠십 명 정도는 다 발음을 access라고 해요. 뭘 그렇게 억세게 했습니까? 억세다가 아니라요. 바로 access. I access the internet. 이렇게 발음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Access. 그리고 접근성을 얘기할 때도 accessibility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두 번째 많이 오해하는 게 이 access와 accept예요. Accept는 이제 우리가 흔히 accept로 또 발음을 많이 하는데요. Accept, 즉 받아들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바로 I accept the idea 혹은요 I accept your opinion. 바로 어떤 의견이라든지 어떤 이론 등등을 받아들일 때 많이 쓰이는 표현 중 하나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내가 어디에 접근하다라고 할 때는 access, 받아들일 때는 Accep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아주 꿀팁입니다. 이거는 칠 년 동안 했던 것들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다 꺼내놓은 거기 때문에 아이엘츠 Specialist guarantees this one. 아주 이 부분들을 네, 개런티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오케이. 자, 다음 토픽 하나만 더 해보죠. 바로 advertisement라는 토픽이에요. 바로 보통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이 광고라는 것은 영국식 발음하고 미국식 발음이 따로 있는데요. 보통은 미국식 발음을 많이 추천을 해요. 첫 번째 advertisement라는 발음인데요. 이거를 많은 학생들이 advertisement로 많이 해요. 아, no, no. 절대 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 발음 어떻게 한다? advertisement. 근데 British 발음이 또 다른 발음이 있어요. 실제 아이엘츠 listening을 듣다 보면 이 advertisement로 나오지 않고요. 보통 advertisement로 나오게 돼요. advertisement. 진짜 희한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이엘츠를 하시면서 영국 발음, 미국 발음, 뭐 간혹 호주 발음 등이 나오는데요. British 스타일은 advertisement, 그리고 미국식은 advertisement로 나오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섞어 쓰는 경우가 있어요. 바로 advertisement라고 신기하게 영어를 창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모두 감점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 토픽. 그래서 some 뭐라고 해요? Advertisements are significantly harmful. For example, 뭐가 있을까요? Food products like fast food products. 특히 fast food products와 관련된 이런 advertisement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may be limited 혹은 may be prohibited. 금지되면 훨씬 더 좋겠죠. 그렇죠? 특히 악용되는 경우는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렇게 발음 몇 개 편을 보게 되었는데요. 지금 이 발음들은 다 발음, pronunciation 이십오 퍼센트 점수에 바로 스피킹 토픽과 연관이 돼 있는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어들은 무조건 아이엘츠를 공부하는 도중 혹은 시작 전, 그리고 고득점을 원하는 학생들은 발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꿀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다 숙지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어, 수업을 하기 전이나 아니면은 하고 나서도 이 영상들을 계속 시청을 해주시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joining sounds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바로 뭐냐면 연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이엘츠 스피킹에서는 이 joining sounds, 예를 들면 학교를 갔다, I went to school, I went to school이 아니죠. 아니면 내가 어, 바로 미국의 비자에 지원하기로 마음 먹었다, 결심했다. I decided to apply for visa. 즉 다시 얘기해서 I decided to apply for visa. 즉 I decided to. 그래서 decided to가 아니라 decided to. 이러한 연음들을 조금 조금 더 더 세분화해가지고 많은 예시를 나타낼 수 있는 영상을 하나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영상들 보시고 아이엘츠에 더 많은 흥미를 갖고요. 저랑 수업 전 수업 후 혹은 수업 도중에도 계속 시청을 많이 해주시고 바로 좋아요와 그 다음에 subscribe 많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저랑 같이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시고요. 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릭스야, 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